환상이야, 환상. 나도 이건 못 따라가.
정말?
그럼. 아, 근데 엄마 뭐 나한테 할 말 있구나. 뭔 또 할 말이 또 남았어?
저기 <clears throat> 엄마 내일 아저씨 집에 인사드리러 갈 거야.
그래? 야, 드디어 우리 엄마의 결혼이 정식으로 진행되는 거야?
엄마 이제 결혼하면 어쩌면 따로 혼자 살게 될지도 모르는데 너 괜찮겠니?
아, 괜찮지 그럼. 그런 걱정은 좀 붙들어 매놓으셔. 내가 어린애인가 뭐. 엄마는요, 엄마 걱정만 하면 돼. 나 엄마만 좋으면 다 좋아. 정말이야. 그리고 나 혼자 살면 더 좋지. 엄마 잔소리에서 해방되잖아. 우리 엄마 시집 가는데 이 아들이 뭐 해줄까? 말만 해요. 내가 엄마 해달라는 거 무슨 일을 해서라도 다 해줄 테니까. 어? 뭐 냉장고? 세탁기? 아니면 TV? 밥통?
밥통.
아이, 딴 거 골라도 되는데. 좋았어. 내가 우리나라에서 제일로 비싼 밥통 엄마 사줄게.
우리 아들.
아이, 쑥스럽게 왜 이러죠.
Mommy finger, mommy finger, where are you? Where are you? Here I am, here I am. I love you.
마미 핑거가 엄마야?
응, mommy finger는 엄마 손가락.
엄마 보고 싶다.
보고 싶어. 엄마 집에 가면 볼 수 있잖아.
집에 엄마 없어.
그럼 어디 있는데?
어디 있는지 몰라. 그냥 멀리 있어.
찬이도 엄마 멀리 있고 소냐도 엄마 멀리 있네?
그럼 누나도 엄마 보고 싶어?
응.
아유, 정말 승질나서. 아, 돼지 머리 없이 앞으로 어떻게 할 거예요? 에?
잠깐 화장실 간 새에 그게 없어졌더라고요.
아니, 그걸 왜 놓고 가? 당신이 그 돼지 캐릭터 옷을 입고 있는 이상 그 돼지 머리가 당신 머리야. 당신 머리 놓고 다녀?
죄송합니다. 앞으로 잘 챙겨서 다니겠습니다.
밤새서라도 찾아오든지 아니면 오단씨 일당에서 깔 테니까 그렇게 알아요. 알았어요?
오, 우리 아들 찬이. 아유, 오늘 예쁜 누나랑 재밌게 잘 놀았어?
어, 아빠 사장 아저씨한테 혼났어?
혼나긴. 저희 그냥 대화한 거지, 대화. <laughs> 저희 오늘 정말 고마워요. 저희가 나중에 돈 받으면 맛있는 거 사줄게요.
괜찮아요, 오다론 씨. 돈 아껴 쓰세요.
에?
오달런?
오달런이 아니라 오달현이래도. 다시 해봐. 오달현.
오달런.
아휴, 그게 아닌데.
오달런? 좋네. <laughs> 잘하면 오달링으로 들리겠는데. 오, 소냐! 괜찮아요. 그냥 편한 대로. 오, 달링! 이렇게 불러요. <laughs>
달링? 오달런 씨, 털었어요?
인사해, 내 동생이야.
아.
이쪽은 내 대학 후배.
딸, 나와서 사과 먹자.
네. 아이고.
어휴.
어머니.
자, 사과 껍질 끊기지 않고 잘 까는 사람이 연애도 잘한다고 하더니만은 어째 말이 틀린 게 비요.
아빠.
응. 우리 딸.
하기는 딸내미하고 연애하는 재미가 요렇게 쏠쏠한데 어떻게 다른 여자가 눈에 들어오겠어.
아, 참 아빠. 저 아까 선재 오빠 여동생 만났어요.
뭐야? 아니, 선재 총각이 소개시켜준 기야?
그냥 우연이요. 선재 오빠랑 함께 퇴근한다고 회사 앞으로 왔더라고요.
우애가 아주 좋은 남매인가 보다.
네, 보기에도 그랬어요.
아니, 여동생을 만났으면 밥이라도 한 끼 먹고 들어오지 그랬어.
아, 그냥 우연히 만난 거라 나중에 시간 따로 내서 하기로 했어요.
아니, 그나저나 대체 언제 그 짝집으로 인사를 갈기요?
아, 선재 바쁜 거 일단락 되면은 인사드리기로 했대요.
바쁜 것도 좋지만은 그러는 게 아니요. 신부 쪽에서 인사를 왔으면은 신랑 쪽으로 인사를 가는 게 순서 아니요?
아니야, 너는 뭔 옷차림이 그러냐?
아니 뭐야? 아니 너 지금 그렇게 하고 나가겠다는 거요?
지금 내가 놀러 나가? 촬영 있으니까 괜히 딴죽 걸지 마. 촬영 전에 잔소리 들으면 재수 없으니까.
저 말뻔세 혀구는.
야, 항상 애엄마라는 거 잊지 말고 행동거지 잘하고 다녀.
안녕하세요. 어디 가세요?
남이사? 관심 끄셔.
소냐 언니 지금 와요?
응. 사과 드시고 계시네? 매일 얻어먹는 게 많이 감사하고 미안해서 사과 사왔는데.
아이고, 하여간에 소냐는 마음 씀씀이가 참 이뻐.
뭐 드릴까요?
스트레이트로 주세요. 난 강한 게 좋거든요.
도대체 아줌마 뭐야? 어? 왜 이렇게 엑스트라가 주인공 대사라고 그래?
아, 죄송합니다. 제 대사인 줄 알았거든요. 근데 분위기는 더 좋지 않나요? 대사도 일부러 도발적으로 했는데.
아, 아줌마가 작가야 뭐야? 왜 마음대로 대사라고 그래? 조감독, 저 아줌마 당장 빼!
아, 죄송합니다. 한 번만 다시 해볼게요. 네?
좀 이따 오빠한테 태워다 달라지 그래.
정비소 들려서 차 찾아가려면 늦어.
응, 배차시키려니까 수리비 아깝게.
아빠 나가셨나 봐?
응, 지방에 발전소 짓는 현장 시찰하러 새벽에 나가셨어.
그렇구나. 저도 출근해요.
그래, 보고 차 조금이라도 이상하면은 그냥 버스 타고 가.
알았어요.
누가 손봤는지 모르겠지만 임시 방편해놓은 것 치고는 정말 꼼꼼하게 수리해 놓으셨네요.
그래요?
에휴, 근데 웬만하면 폐차 시키세요. 뭐 손님 원하시길래 팬벨트는 갈았는데 부품이 워낙 낡아서 전면 교체를 하지 않으면 또 어떤 사고가 날지도 몰라요. 뭐 그렇게 고치다 보면 차 한 대값 뽑아질걸요? 아차! 이게 차 의자 밑에 떨어졌더라고요.
나단풍인데요. 지갑 찾았어요. 여기요.
거봐요. 분명히 차 안에 있다니까. 뭐 없어진 건 없나? 좋아요. 있을 거 다 있고. 기분이다. 내가 점심 살게요.
됐어요.
아, 잠깐만요. 아, 내가 밥 산다니까요. 그쪽도 내가 차 고쳐줬다고 근사한 데서 점심 샀잖아요. 나도 맛있는 데서 밥 산다니까요. 그리고 뭐 어차피.